2020년 12월 26일 토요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86장을 부르시겠습니다.
내가 늘 의지하는 예수, 나의 상처 입은 심령을 불쌍하게 여기사 위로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주의 손 의지하고 살 때 나를 해할 자가 없도다. 주님 나의 마음을 크게 위로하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마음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함이라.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미쁘신 나의 좋은 친구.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민족의 복음화와 세계 선교를 위하여 우리 교회 3133 비전과 담임 목사님, 부교역자들, 직분자들과 사명자들을 위하여, 새성전 증축을 위하여, 코로나19로 인해 신음하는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속히 치유하시도록 우리 교회 교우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을 붙드시고 환우들을 치유하시도록 이 시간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6장 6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으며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 앎이로라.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아직 내가 죽지 않아서라는 말을 자주 쓸 때가 있습니다. 이 말의 뜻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아마도 자기들이 무엇인가 죄를 지었다라고 느낀다든지 또는 실수나 다듬지 못한 성격이 튀어나올 때에 자주 사용하는 표현인 것 같습니다. 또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도 우리들은 또 잘 알고 있지요. 그런데 이것은 사실 명백한 잘못된 표현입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다시 한번 명확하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옛사람은 다 죽게 되었다라고 성경에서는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옛사람이라고 하는 단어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이 말은요, 아담으로부터 내려오는 부패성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로지 신자에게만 옛사람과 새사람으로 구별될 수 있는데 이것은 인격이 두 개가 있어서 둘이 서로 내 안에서 싸운다라고 하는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히려 두 개의 성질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때에 우리의 옛사람도, 즉 죄의 부패덩어리였던 옛사람의 습성도, 그리고 우리의 모든 잘못된 허물도 다 십자가에 못 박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지 않게 하시기 위해서이라는 것이죠. 종노릇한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들 어떤 뜻인지 너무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노예라고 하는 뜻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노예는 자기가 굴종하는 대상과 운명을 같이 하도록 되어 있는 것입니다. 죄의 종노릇 한다라고 하는 것은 죄에 묶여서 옴짝달짝 못하고 그 죄가 시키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아주 가련한 존재를 말하는 것이죠. 예전에 우리나라에는 순장제도가 있었습니다. 족장이 죽게 되면은 족장이 가장 사랑했던 아내와 그리고 신하들을 함께 산채로 묻어버리는 그런 습관이었었습니다. 매우 무서운 제도였죠. 그런데 그 순장제도가 가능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각각의 개별된 사람들의 생명이 그 족장에게 소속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드러나는 습관인 것이죠. 바로 죄의 종노릇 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죄에 대하여 이렇게 우리의 주관성, 우리의 주체성을 빼앗긴 채 죄에 의해서 좌지우지 된다라고 하는 걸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지 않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우리의 허물과 죄로 죽은 자이신 그리스도로 인해서 모든 율법에 대하여 이미 죽은 자가 되었고요. 그리고 또한 정욕에 대하여 죽은 자가 되었으며 세상에 대하여 죽은 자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막 연일 뜨겁게 하는 여러 가지 뉴스들이 있죠. 그런데 공소권 없음이라고 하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으실 겁니다. 공소권 없다라고 하는 말은요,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수사기관이 범죄의 용의자에 대해서 무혐의 처분을 한다든지 죄가 불성립되었기 때문에 재판을 청구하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주로 어떨 때 이 공소권 없음이 발효되냐면 주로 범인으로 유력했던 사람이 죽게 되었을 때 많이 사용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즉, 죽은 사람에 대해서는 더 이상 그의 죄를 묻거나 책임을 감당하도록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도 우리에게 대하여 율법이 우리에게 정한 여러 가지 죄에 대해서 공소권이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죄에 대하여 죽으셨고 또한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신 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분과 우리는 이제 같이 살고 같이 죽는 그런 관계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의 죽음에 동참하게 되었으므로 이제는 우리가 그의 부활하심에 동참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더욱더 놀라운 것은요, 그냥 단 한 번에 이루어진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단번에 죽으셨다라고 하는 말은 죄인들을 대속하신 죽음의 가치가 무한하고 영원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을 위해서 각각 매번 매 순간 대신 죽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너무나도 위대하신 분이시고 그분 자체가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죽으신 사건은 모든 민족과 모든 생명을 대속하시기에 충분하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인하여 우리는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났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것과 같이 이제 우리도 주님과 함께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존재가 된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산자로 여기신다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여기서 여긴다라고 하는 말은요, λογίζομαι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λογίζομαι라고 하는 말은요, 그냥 그렇게 생각해 라고 하는 정도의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요, 계산하여서 정확한 값을 매겼다라고 하는 것을 뜻하는 것이거든요. 즉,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어 주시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에 대하여 죽었던 우리가 이제 그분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산자로 여겨지는 것, 산자로 값이 매겨지고 평가되어지고 그렇게 선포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계산한다라고 하는 것 생각해 보셨나요? 계산이라고 하는 것은 정확한 그 답이 나와져 있습니다. 2 더하기 5가 7인 것은 그냥 2 더하기 5가 7이기 때문에 7인 것이지 우리가 굳게 믿었기 때문에 7이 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λογίζομαι, 우리를 산자로 계산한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죽은 자인데 산자로 굳게 믿으셔서 그렇게 산자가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미 예수와 함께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 죽었을 때 주께서 우리를 예수와 함께 산자로 값이 정해졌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2 더하기 5가 7인 것과 같이 주님과 우리가 함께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새로운 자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로 계산되어졌고 그렇게 값이 매겨진 존재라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는 우리의 존재를 망각하고 살아갈 뿐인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세상의 폭풍 속에서 그리고 사단의 간교한 속임 속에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잊어버리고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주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죽으시고 우리와 함께 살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살아있는 자, 하나님의 자녀로 λογίζομαι 계산되어졌고 그렇게 값이 매겨졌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우리의 여러 가지 잘못된 습관들과 삶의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때마다 아직 내 안에 옛사람이 죽지 않아서 그렇구나 라고 말할 것이 아니라 주님과 함께 가까워지도록 내가 성장해 가고 있는 과정이구나 라고 하고 우리는 믿음으로 우리가 주님에 속해져 있는 자라고 선포할 것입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믿음이고 그것이 우리의 살아있는 신앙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모든 죽음을 이기시고 그리고 주님은 모든 산자의 생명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셨습니다. 그 주님이 우리를 살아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판단의 근거이고 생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 잠시 묵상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